이 모자, 오늘 내가 입은 이 망토 완전 귀엽지, 그치? 이렇게 입고 있으면 이따가 돌고래 쇼할 때 시선을 끌 수 있겠지? 그럼 무대에 올라갈 수 있을 거야. <laughs> 순진한 조련사들은 교활한 음희가 이 모든 걸 계획했다는 걸 상상도 못할 거고. 심지어 우리를 순수한 소녀라고 생각할지도 몰라. <laughs> 물론 무대에 올라가서 돌고래를 만지는 게 우리의 유일한 목적은 아니야. 오늘 이 코디를 위해 우리 아주 심도 있는 논의를 했잖아? 내성적인 음희는 펭귄 인형을 가져가야 한다고 했어. 미샤가 전에 인터넷에서 샀던 그거. 항상 잠자고 있는 음희는 작은 소라를 가져가고 싶다고 했지. 소라로 변하는 게 소원이라나? 아, 그리고 복어 스티커도. 그 음희는 항상 화가 나 있어. 우리는 성격이 제각각이라 의견이 완전히 일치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 그래서 자주 다투지. 그런데 오늘은 모두가 아주 만족해하고 있어. 여기 너무 좋아. 거북이도 있고 해파리도 있고 웃기게 생긴 가오리도 있어. 꼭 작은 바다 같아. 다양한 성격을 가진 동물들이 함께 생활하면서 작지만 다채로운 세계를 이루고 있잖아. 왠지 음희는 이곳이 아주 편안하게 느껴져. 아, 돌고래 쇼가 시작되려나 봐. 오 분만 더 보고 줄 서러 갈래. 모든 의미가 만장일치야.